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남자들의 로망, 시계, 줄질에 대해서 <laughs> 갤럭시워치 46mm를 또 드렸어요. 이건 얼마 전에 제가 같이 촬영을 한번 했었던 브라이틀링 벤틀리 모델인데요. 이건 뭐 너무 오래돼서 이제 진짜 할아버지급 시계라고 봐도 돼요. 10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오늘의 주제는요, 이 시계도 줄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46mm의 다이얼 크기이고, 그리고 러그 사이즈가 22mm다 보니까 얘가 딱 22mm의 러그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시계와 똑같은 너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스마트워치도 이렇게 줄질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다이얼이 이미 박혀 있는 거잖아요. 이 디자인이 아니면은 다른 디자인으로 바꿀 수가 없단 말이에요. 스마트워치는요, 이런 식으로 다이얼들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다이얼이 바뀌어지면서 잘 어울리는 줄을 갖다가 적용을 시켜볼 생각이에요. 이런 <laughs> 예쁘고 귀여운 다이얼을 놓고 이런 남자다운 스트랩을 넣는 거는 사실 조금 애매하죠. 이런 거는 나토 밴드 같은 게 되게 잘 어울릴 겁니다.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이 스트랩에 가장 어울리는 다이얼을 한번 바꿔 껴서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얘는 포르쉐 디자인의 다이버 워치 다이얼을 넣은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어제 제가 구글링에서 받은 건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근데 이게 이 파랑색 스트랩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거죠. 블랙과 잘 어울리는 다이얼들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그호이어 까레라의 다이얼인데요. 이것도 구글링에서 찾았어요. 태그호이어의 칼리버 16이라는 다이얼인데 제가 이 시계가 있거든요. 네, 태그호이어의 까레라라는 시계인데 이것도 정말 오래된 거네요. 이 시계와 똑같습니다, 다이얼이. <laughs> 느낌 되게 비슷하죠? 이것과 이거. 그래서 저는 이 태그호이어의 까레라 이 다이얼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이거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브라이틀링 어벤져의 다이얼도 있더라고요. 이거랑 되게 잘 어울립니다. 약간 캐주얼하기도 하면서 남자다운 느낌의 또 스트랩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다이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태그호이어 까레라의 드라이브 타이머라는 건데요. 칼리버 5에 있는 디자인인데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블랙에 레드인데 블랙에 빨강색 바늘이 초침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 스트랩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괜찮죠? 디자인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조셉 왕의 태그호이어 역시나 까레라 칼리버 36. 저는 이게 진짜 <laughs> 이거 만든 사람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시계 같아요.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아, 이거 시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것도 있고요.
이건 이제 도깨비에서 나왔던 시계인데 칼리버 1887, 이것도 역시나 까레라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느낌도 좋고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이기도 해서 이거는 조금 이따 다른 거에다가 맞춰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러가지 시계들도 있어요. 이거는 또 태그 호이어의 호이어 01이라는 스켈리톤 타입의 다이얼인데 이건 사실 조금 애매해요. 약간 좀 장난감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는 기존에 있던 갤럭시워치 46mm의 기본으로 깔려있는 다이얼과도 되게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게 톰캣이라는 다이얼인데요. 이거랑도 되게 비슷해요. 기본적인 다이얼보다는 구글에서 찾은 다이얼들이 좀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요. 마지막으로 오메가 시마스터. <laughs> 이거 약간 어설프긴 한데 이 스트랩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럼 이제 줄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 스트랩이랑 또 어울리는 다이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시계를 좋아하면요, 줄질의 명인이 됩니다. <laughs> 금방 다 했죠? 자, 이제 파란색 스트랩으로 넘어왔습니다. 의외로 파란색 스트랩의 검정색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별로 안 어울립니다. 생각보다 별로 안 어울려서 파란색 스트랩에 어울리는 다이얼이 따로 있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아까 제가 극찬을 했던 조셉 왕의 까레라 역시 파란색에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습니다. 네, 블랙에 훨씬 최적화되어 있는 다이얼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개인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너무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 파란색에 어울리는 포르쉐 디자인의 다이버, 이 다이얼이 파란색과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어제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많이 차고 다닐 예정입니다. 이거 정말 정말 멋집니다. 이 디자인. 이게 여름에 이렇게 산뜻하게 차고 다니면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태그 호이어에서도 똑같은 까레라인데 파랑빛이 나는 블루 태그 호이어라는 까레라가 있는데요. 디자인 얘랑 거의 똑같죠. 크로노그래프도 거의 똑같고요. 근데 얘는 신형 파랑색 다이얼로 나와서 진짜 이 파랑색과는 정말 더욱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어두워지면요, AOD로 돼가지고 그 야광 느낌이 나는 <laughs> 초록색으로 바뀌는데 이때도 파란색 스트랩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아, 이것도 여름에 차고 다니면 굉장히 시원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어디 있을까? 마지막인데요. 네, 똑같은 태그 호이어 까레라인데 블루 색상으로 되어 있는 놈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근데 블루 태그 호이어 까레라 모델 칼리버 16의 다이얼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아, 정말 디자인 예쁜 거 정말 많아요. 특히 저는 이 포르쉐 디자인의 다이버 디자인, 아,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의외로 이런 가죽줄과 스마트워치가 잘 어울린다는 겁니다. 제가 기존에 브라이틀링에 있던 스트랩을요, 한번 갤럭시워치 46에다가 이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인 느낌은 이래요. 다이얼도 파란색 가죽, 이게 alligator 가죽인데요. 이 가죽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다이얼로 변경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태그 호이어 까레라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안쪽은 레드고요. 바깥쪽은 alligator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흰색 스티치로 되어 있고 브라이틀링이라는 버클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워치에서 이 파란색 다이얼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딱 차면 오우, 괜찮죠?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한테 블랙 스트랩이 있는데, 이 블랙 스트랩에 아까 제가 이 다이얼이나 도깨비에서 나왔던 이 다이얼을 검정색 가죽 스트랩과 같이 착용을 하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블랙으로 다시 한번 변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다이얼은 30만원 밖에 안 하는데, 30만원 밖에라 그러면 안 되죠. 어쨌든 30만원인데 이 alligator strap 하나에 60만원이 넘습니다. 이것도 우리나라에서 아날로그라고 하시는 시계줄 스트랩 명인께서 만드신 건데, 아, 이게 60만원이 아닌가? 거의 100만원 가까이 했나? 네, 아무튼 그 시계 명인, 스트랩 명인께서 만드신 건데, 아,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사실 그분을 홍보해드리고 싶은 마음보다는 어쨌든 스트랩 진짜 좋다는 얘기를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laughs> 러버 스트랩이거든요. 근데 정말 다른 스트랩들에 비해서 굉장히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얘가 보네또 검정색 스트랩, 얘가 파란색 보네또 스트랩, 얘가 브라이틀링 정품 그 alligator 가죽 스트랩인데요. 빨간 스티치로 제가 바꿨어요. 그래서 얘를 사실은 태그 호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black and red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태그 호이어 까레라 모델이기 때문에 보통 여기다가 이렇게 착용을 시킵니다. 그리고 기존 블루 브라이틀링에는 파란색 alligator 가죽을 착용을 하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여기다 이식을 해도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통은 남자들이 취미를 가질 게 많지 않기 때문에 <laughs> 또 남자들은 기계적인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차량이라든지 시계 같은 거에 좀 시간을 할애하는 편이죠. 보통 저도 여지없이 오디오, 비디오와 시계, 카메라, 그리고 차량 쪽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 보면 어쩔 수 없는 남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검정색 alligator strap을 착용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블랙에 레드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다지 어울리지 않죠. 다이얼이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다이얼을 찾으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 이렇게 말이죠. 얘도 지금 보면은 검정에 빨간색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고 빨간색 시침이 들어가 있잖아요. 얘가 블랙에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차면요, 사실 드레스워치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이 까레라 드라이브 타이머라고 하는 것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얘도 블랙에 가까운 블루거든요. 약간 블랙과 빨간 스티치, 블랙과 빨간 초침 포인트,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는 게 사실 시계에서 굉장히 멋을 좌우하는데 큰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금속 스트랩이라고 안 하고 bracelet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스테인레스 bracelet인데 이것도 역시 브라이틀링, 아유, 난 브라이틀링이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이거는 이제 벤틀리용 bracelet인데요. 얘 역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얘는 이제 금속 재질이고 또 유광이다 보니까 이게 약간 무광이 들어가 있는 갤럭시 워치의 다이얼과는 안 어울릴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와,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와, 힘들다. 이 bracelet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22mm lug의 사이즈에 딱 맞춰져 있는 스테인레스라서 무게도 굉장히 무겁고요. 그리고 꽉 차 있는 스테인레스라서 두껍습니다. 이 다이얼 본체의 무게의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무게예요. 자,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특히 이런 아이들, 얘가 태그호이어 까레라의 1897 깔리버라는 모델인데 이런 거랑 되게 잘 어울립니다. 하나 아쉬운 건 예전에 갤럭시 S3 클래식이 이 베젤이 은색이었어서 스테인레스 색깔이라서 정말 all 은이라는 느낌이 되게 강해서 멋있었는데 얘는 밝은 색깔의 다이얼이 어울리더라고요. 되게 시계처럼 막 차고 다닐 수 있는, 진짜 시계를 표방할 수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차고 다닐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포르쉐 디자인의 다이버, 이 디자인도 스테인레스 스틸 bracelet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네, 여름에 금속 알러지만 없으면 스테인레스로 차고 다니시면 되게 좋아요. 그냥 물로 깨끗하게 씻어버리면 끝이거든요. 왜냐하면 스테인레스는 녹이 안 스니까요. 네, 이렇게 스트랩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갤럭시 워치 46mm에는 이런 스트랩들이 정말 잘 어울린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얘는 브라이틀링 bracelet strap이고, 얘는 브라이틀링 가죽 스트랩 alligator고, 얘는 아날로그님이 만드신 alligator 가죽의 화이트 스티치 스트랩, 얘는 보네또 블루 스트랩, 얘는 보네또 검정색 러버 스트랩, 그리고 얘가 <laughs> 기본으로 주는 갤럭시 우레탄 스트랩입니다. 예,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이런 아이들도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얘는 맞지가 않아요. 얘도 22mm lug긴 한데 여기에 딱 맞춰갖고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얘는 여기에 맞질 않는다는 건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스티치가 있다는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울트라 비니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그냥 차야겠다.
<laughs> 좋네.